오늘부터 새로운 강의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먼저 조선공업의 특징과 입지 조건에 대해서 한번 설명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. 조선공업의 특징으로서 보면은 배는 가장 역사가 긴 운송수단의 하나로서 요즘 현대 선박은 수백 년 동안 걸쳐 발전해 왔습니다. 최근에 선박이 백수십 년 전의 배와 다른 점은 배 재료를 목지에서 강철로 사용했다는 점과 추진 방식에 있어서는 노 대신 기계적 장치를 사용했다는 점입니다. 그래서 배는 바다 위를 항해하는 거대한 철 구조물이므로 이러한 배를 만드는 조선공업은 여러가지 산업을 집대성하는 종합산업이죠. 조선공업은 일반 기계공업이나 자동차 또는 전자제품 등의 공업용 형태와는 달리 철저한 주문 생산을 한다는 점에서 그 특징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. 조선공업의 특징을 다음과 같이 설명해 보면은 첫 번째, 조선공업은 각종 자재와 부품을 가공하고 조립하는 종합기계산업이고 공정의 완전 자동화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노동 집약적인 특성이 있습니다. 두 번째, 조선공업은 설계, 건조, 공정에서 높은 기술을 필요로 하는 기술 집약 산업이면서 동시에 노동 생산성이 높습니다. 세 번째, 조선공업은 건조도크, 선대, 크레인 등 대형 설비를 필요로 합니다. 따라서 방대한 사업자금이 들며 선박을 건조하는 데는 장기간의 막대한 운영 자금이 필요하고요. 네 번째는 종합 조립산업이라는 특성 때문에 선박의 생산과 판매에서 양산체계를 갖출 수가 없습니다. 오직 선주 발주에 의해서 개별 생산으로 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조선소의 입지 조건을 한번 보겠습니다. 조선소를 설립하고자 할 때는 먼저 입지 조건을 감안해서 조선소를 선정해야 합니다. 설립하고자 하는 회사의 경영 방침에 따라서 경제적으로 유리한 관점에서 조선소를 선택해야겠죠. 새로운 선박을 건조할 것인지, 수리조선을 할 것인지, 겸용을 할 것인지 말입니다. 조선소의 입지 조건은 한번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, 조선소의 규모에 적합한 해안선을 가지고 있는 항구에 위치해야 좋습니다. 두 번째는 주요 자재의 구입이 편리한 곳이면 매우 좋죠. 세 번째는 조립 및 탑재 공정 등의 옥외 작업 과정이 많으므로 강우량이 적고 기후가 온난한 곳이면 아주 좋습니다. 네 번째는 값이 싸고 풍부한 노동력을 가까운 곳에서 원활하게 확보할 수 있는 곳이면 좋고요. 다섯 번째는 주기관과 보조기관 등 의장품 등을 쉽게 조달받을 수 있는 곳이면은 매우 좋습니다. 그래서 주변 산업 관련 산업이 발달하면 좋겠고요. 여섯 번째는 선박이 많이 모이는 항구면 더 좋고, 일곱 번째는 선박의 진수, 입출항이 매우 편리해야겠죠. 이처럼 조선공업의 특징과 입지 조건을 간략하게 설명을 했습니다. 그 다음 시간에는 한번 우리 조선공업의 발달 과정과 건조 과정을 한번 소개토록 해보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